우리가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곰돌이의 공이 컸기 때문이야.
곰돌이가? 그래, 수고 많았다, 곰돌아. 아주 수고가 많았어.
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아니고 여기 킨타쿤테 때문이라고. 그치?
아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곰돌아. 네가 손을 세운 거야, 네가.
아이, 그만, 그만 그래. 그러다가 둘이 또 싸우겠다.
에?
<laughs>
철아, 이영아.
엄마, 보고 싶었어.
그래, 엄마도 너희들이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몰라. 저 하늘의 별들을 헤아리며 너희들을 무척 불러오기도 했단다.
우리도 엄마 배를 찾으며 잠들곤 했었어요.
철아, 영아, 이 낙원은 바로 너희들의 것이야. 그 누구도 이 꿈의 낙원을 너희들에게서 뺏어가진 않을 것이다. 영원히 말이야.
엄마.
철아.
네, 아빠. 지금 엄마가 손짓하면서 나와 영아를 부르고 있었어요.
오빠, 정말이야?
응. 아주 아름다운 곳에서 엄마가 손짓하셨어, 우리에게.
그래, 엄마에게로 가자.
금빛 날개 번쩍이며 하늘을 나른다. 태극 표시 선명하게 우주를 누빈다. 우리들은 은하함대 우주 삼총사, 지구의 평화 위해 우주에서 나 아, 은하함대 지구호 유성 뚫고 달려라 은하함대 지구호.